평지를 잘 타면 스프린터, 언덕을 잘 오르면 클라이머라고 합니다. 자전거를 취미로 타는 동호인 중에는 평지에서는 날아다니다가도 언덕만 만나면 힘들어하는 라이더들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하면 업힐을 잘 탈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자주 하실 텐데요. 인사이드 투르드프랑스의 저자이자 스포츠 저널리스트인 데이비드 월시의 말을 들어보겠습니다.
클라이머를 만드는 것은 무엇일까요? 산기슭에서 출발한 두 명의 훌륭한 레이서가 정상에 도착하기까지 10분 이상의 차이가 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전자, 유연성, 무게, 멘탈, 훈련? 어느 하나로만 이런 차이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월시의 이 말은 업힐과 클라이밍의 본질을 꿰뚫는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어떤 사람들은 타고난 신체적 조건, 예를 들어 가벼운 체중과 높은 산소 섭취 능력처럼 유리한 유전자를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습니다. 페달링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필요한 유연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전거와 라이더의 무게는 업힐에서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벼운 라이더가 유리하다는 것은 잘 알려진 사실이죠. 하지만 체력만큼 중요한 것은 멘탈입니다. 긴 언덕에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버티는 정신력이야말로 클라이머를 완성하는 핵심입니다. 마지막으로 꾸준한 훈련은 어떠한 재능도 이길 수 있는 가장 확실한 열쇠입니다. 언덕에서의 라이딩은 반복적인 노력과 지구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데이비드 월시의 말처럼 업힐을 완성하는 여러 요소 중 어느 하나만으로는 클라이머가 탄생하지 않습니다. 실력이 비슷해 보이는 두 명의 레이서가 업힐에서 10분 이상 차이가 나는 이유는 복합적인 요소들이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입니다. 유전자만으로 충분하지 않고 훈련만으로 극복할 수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 결국 클라이머가 되는 길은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발전시키는 데 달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클라이머로 거듭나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체중을 조절하면서 근육의 지구력을 높이는 훈련에 집중해 보세요. 업힐 구간에서 일정한 페이스를 유지하며 점진적으로 속도를 높이는 연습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멘탈 훈련을 간과하면 안 됩니다. 언덕을 정복하는 마음가짐이야말로 클라이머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오늘은 데이비드 월시의 말을 통해 클라이머가 되기 위해 무엇이 필요한지 생각해봤습니다. 두 바퀴로 행복한 세상을 여는 자전거 세상입니다.